오늘의 두 번째 국밥.
대구에서 오래된 국밥집 중에 가장 조용히 운영하는 곳. 작년 초에 회전율이 다시 돌아온 걸 눈치채고 오랜만을 기다렸다.
오랜만이야.
입식사 좌식 2석의 중소규모. 국밥 가격 8,000원에 원산지 올 국내산. 새우젓 원산지가 변했다. 약 5분 후 잔잔한 표면에 국밥이 도착했다. 요구르트 주는 것도 그대로. 첫 국물! 간마늘 맛. 국물 맛은 괜찮은 것 같지만 간마늘 맛이 좀 강하지 않나? 그러다 무염인 걸 보고 깜짝 놀란다. 혹시 어쩌면 간 맞춘 후 다시 국물을 먹으면 간마늘 맛 흐려지며 사골 잔잔함에 고기에서 풀린 비계로 기름기 살짝 코팅된 맛이 난다. 이후 나머지를 맛본다. 뚝배기 크기 감안하면 고기 양은 평균. 고기는 앞다리살 위주이며 식감이 보들보들하다. 양파장은 달짝하며 깍두기는 꼬들달짝하다는 걸 파악. 문득 새우젓이 다른 게 떠올라 맛보니 소금기 강하고 짜며 감칠맛 적당하다. 여전히 이상하게 자꾸만 눈길이 가는 곳. 마치 형형색색 많은 곳들을 돌아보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더니 단순하다 생각한 것에 비범한 가치를 자각하는 기분이다. 가격 싸고 수수하지만 매력적인, 개성도 의외로 겹치지 않는 국밥 로드에 넣고 재방문을 기다린다. 평일 근무 직후 저녁에 다시 국밥집을 향한다. 국물 원형이 궁금해서 이번에는 꽃배기에 간마늘 빼고 달라고 말씀드렸다. 꽃배기 가격은 추가 1,000원. 그만큼 고기가 좀 더 들었고 국물 맛은 특이하다.
사골고소한데 곡물 같은 구수한 맛이 흐릿하게 있고 맛도 개운하다. 집중 또 집중한 채 맛집을 분해한다. 집은 식당과 집 사이쯤이라 아늑하지만 깔끔단정한 식당스러움 바라는 이들에겐 안 맞을 것 같다. 그리고 맛은 중소규모 업장에서만 나올 수 있는 독특한 개성을 지녔다. 하지만 무염이라 착각의 여지가 있고 대규모 업장에 비하면 맛이 수수하다. 이 맛과 집이 할머니와 이모가 운영하는 분위기와 잘 어우러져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눈길이 갔던 것 같다. 예나 지금이나 난 이러한 곳들이 좋다. 모조리 흡입한 채 계산 후 다음을 기약하며 집으로 향한다.
소규모 업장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독특한 개성?
좀 비슷한 맛이 없는 것 같다. 좀 어떻게 보면 평범한데 비슷한 맛이 있었나라고 자문하면 또 전혀 없는 가격 대비 양 밸런스 이런 걸 다 계산까지 하면 확실히 <laughs> 국밥 로드는 괜찮은 것 같다. 이래가지고 계속 눈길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일단 오늘 다 먹고 집으로 향한다.